경기도 및 중앙부처 장애인 기사입니다. 경기도 십구 일 장애인 가족 문화공감 대축제 개최. 왕성옥 의원, 장애 조기 발견 및 개입을 위한 법제 마련 위한 회의 진행. 경기도 장애인 권익 옹호기관, 장애인 권익옹호 및 서비스 지원 강화 위한 업무 협약 체결. 국립재활원, 장애인 건강검진센터 개원. 인권위, 장애인 탈시설 로드맵 마련 정책 권고에 대한 정부의 일부 수용 공표. 방통위, 소외계층 미디어 포용 종합계획 발표. 고용노동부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이천이십일 년 장애인 고용 우수사업주 선정. 아이비케이기업은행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중소기업 장애인 채용 지원을 위한 업무협약 체결. 한국장애인개발원 지케이엘 발달장애 예술인 그림 공모전 수상작 발표. 제사십일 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 개최. 이천이십일 체육발전 유공자 포상 전수식 및 제오십구 회 대한민국 체육상 시상식 개최. 밀알복지재단 점자정보 단말기 지원사업 전달식 실시.
시군별 장애인 기사입니다. 광명시 하안일동 주거취약계층 위생관리 위한 클린하우스 방역 서비스 지원. 구리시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 온라인 부모간담회 개최. 제사십일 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 출전 동두천시 선수단 격려. 동두천시 이천이십 년 중증장애인 생산품 최우수 구매기관 선정. 한국만화영상진흥원 청년장애인 웹툰 아카데미 수행기관 태블릿 피씨 기증받아. 수원시 시각장애인에게 지방세 납세고지서 점자 한글 확대 안내문 제공. 탑섬유 성남시 보호작업장과 장애인 직업재활사업 활성화를 위한 업무협약. 안성시 장애인복지관 개관 사 주년 기념 행복축제 한마당 개최. 메르세데스 벤츠 한성자동차 안성전시장과 한길학교 장애학생이 함께하는 지역사회협력 프로그램 이천이십일 한길나래 멘토링 칠 차 활동 실시. 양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직장공장 새마을운동 양주시협의회와 장애인 지원을 위한 업무협약 체결. 파주시 독거노인 장애인 응급안전 안심서비스 현장 점검 실시. 파주시 겨울 대비 장애인 거주시설 난방기기 보급. 화성시 발달재활 서비스 및 언어발달 지원 사업 제공기관 공모.